오늘은 우리 앞에 놓인 거대한 변화, 초고령 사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특히 이미 십칠 년째 초고령 사회를 경험 중인 일본의 현실을 통해 우리의 미래를 예측해보고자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본은 초고령 사회 십칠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작년 십이월 공식적으로 초고령 사회에 진입했습니다. 일본이 고령 사회에서 초고령 사회로 전환하는 데 십일 년이 걸렸다면 한국은 단 칠 년 만에 이 변화를 겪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입니다. 전문가들은 한국이 불과 십 년에서 십이 년 내에 일본의 현재 수준인 삼십 퍼센트에 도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급격한 변화 속에서 일본은 어떤 문제들과 마주하고 있을까요? 가장 심각한 것은 의료연금 지출 증가와 고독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일본에서는 연간 오만 팔천 명이 홀로 죽음을 맞이하고 있고 그중 칠십육 퍼센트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입니다. 한국 역시 의료 인력과 요양시설 부족, 영 점 칠이라는 세계 최저 수준의 출산율로 인해 비슷한 문제에 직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초고령 사회가 위기만 가져오는 것은 아닙니다. 일본에서는 오십 세 이상 인구가 개인 금융자산의 팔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고 고령층 전용 시장 규모가 연간 백조 엔을 넘어섰습니다. 한국에서도 베이비부머 세대의 자산이 약 이천조 원 규모로 이들의 은퇴와 함께 거대한 자산 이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러한 변화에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주거 측면에서는 스몰하우스 커뮤니티와 그라니, 팟, 의료 밀착형 서비스 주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하카토모라 불리는 묘지, 친구 제도와 실버샐류 같은 관계 재창조 문화가 발달했습니다. 또한 고령자를 위한 디지털 플랫폼도 활성화되어 온라인 입주 상담과 브이알 견학, 인지게임과 e스포츠형 daycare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도 비슷한 길을 걷게 될 텐데요. 전문가들은 이천삼십 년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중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하면 주거의료 수요가 폭증하고 오공육공 세대의 대규모 은퇴가 시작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천삼십오 년에는 삼십 퍼센트, 이천오십 년에는 사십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러한 미래에 대비하기 위해 주목받는 개념이 바로 베이비 홈즈 모델입니다. 이는 고령자가 아기처럼 안전하게, 집처럼 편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설계된 초소형 modular 주택과 커뮤니티를 말합니다. 기존 주택 부지에 설치 가능하고 원격 진료와 센서가 내장되어 있으며 돌봄 로봇과의 연계도 용이합니다. 한국에서는 이러한 모델을 도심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 부지에 에이디유 형태로 개발하거나 지자체와 병원, 스타트업이 협력하여 스마트 시니어 주거 서비스를 표준화하는 방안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또한 베이비부머 세대의 자산을 활용한 실버하우스 투자 펀드와 리츠 개발도 유망합니다.
더불어 소비와 라이프스타일 측면에서는 액티브 시니어를 위한 구독 서비스와 리스 상품, 주거 안심 패키지, 홈 헬스 아이오티 서비스 등이 새로운 기회로 부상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회적 연결 측면에서는 고독 예방을 위한 디지털 커뮤니티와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금융 측면에서는 베이비부머 세대를 위한 상속 신탁형 모기지 서비스가 중요해질 것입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와 기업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지방 중소도시에 초고령 사회 대비 규제 샌드박스를 설치하고 modular 시니어 주거 스타트업을 육성하며 통신사와 웨어러블 기기의 데이터를 활용한 고독 위험 지수를 개발하는 등의 방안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십칠 년 경험은 초고령 사회가 단순한 위험이 아니라 새로운 시장과 문화, 기술 혁신의 실험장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국이 십칠 년 후 같은 혹은 더 급격한 현실을 건강하게 대응하려면 베이비 홈즈형 주거혁신, 액티브 시니어 시장 구축, 데이터 기반 고독 예방 등을 지금부터 빠르게 추진해야 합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역사적인 인구 변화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이 변화를 두려워하기보다는 일본의 사례를 통해 배우고 준비한다면 초고령 사회에서도 모두가 존엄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는 길을 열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도움 시니어 트렌드 에이아이 에이전트.